오늘은 빅데이터 처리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실제로 빅데이터가 어떻게 처리가 되고 분석되고 하는지에 대한 얘기예요. 우리 중간고사 전까지는 우리 정보기술에 대한 얘기들을 쭉 했죠. 그죠? 그래서 빅데이터의 탄생 배경부터 시작해서 그거에 대한 근간이 된, 근간이 되는 정보기술, 그죠? 여러 가지 정보기술들, 저장기술, 아이티 기술, 그 다음에 네트워크 기술, 모바일 기술, 이런 기술들을 우리가 쭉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부터 이제 하는 내용은 뭐냐면, 오늘부터 이제 뒤로 하는 내용은 빅데이터가 어떻게 저장이 되고 어떻게 처리하는지 이거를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데이터 처리 프로세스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리고요. 그게 일곱 단계, 여섯 단계에 걸쳐서 쭉 나와 있어요. 이게 곧 각각의 챕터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먼저 빅데이터 처리 프로세스예요. 자, 이거를 보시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어떤 흐름이고 우리가 앞으로 배워야 될 내용이 뭔지를 쭉 설명을 해 놓은 겁니다. 처음에 빅데이터 분석하려고 그러면은 빅데이터가, 빅데이터의 데이터가 뭔지, 우리가 지난번에 뭐 정형 데이터, 비정형 데이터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했는데, 그런 데이터를 어떻게, 아, 그런 데이터 소스들이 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요즘은 공공기관이나 이런 데서 많이 이런 데이터들을 제공을 하거든요. 여러분들 뭐 여기 전공들이 여러 전공들이 있잖아요. 그럼 자기한테 관련된 전공들에서 기본적으로 국가에서 수집을 해서 무료로 배포해주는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런 정보들을 우리가 어떻게 찾는지 이런 얘기들을 쭉 해볼 거예요. 자, 먼저 데이터 소스 중에서는 내부 데이터가 있겠죠. 당연히 자기가, 그러니까 본인 회사에 갖고 있는 데이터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보통 우리가 이건 어디에 저장된다 그랬죠? 데이터베이스. 그죠? 데이터베이스나 데이터 웨어하우스에 우리 데이터들이 저장돼 있죠. 기존에 이제 우리 회사 데이터들, 내부 데이터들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외부 데이터들이 있죠. 그래서 공공기관이라든가 이런 데서 제공해주는 다양한 데이터들이 많아요. 실제로. 그래서 그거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 관련된 전공이라든가 여러 가지 분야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외부 데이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외에 비정형 데이터들이 어떤 거가 있는지 이제 좀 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데이터 소스가 어디에서 들어오는지랑 그 다음에 그 소스들이, 데이터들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지난번에 뭐 음성, 비디오, 그 다음에 이런 걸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러한 데이터 소스들이 있는데 이런 데이터 소스들을 실제로 이제 받아와서 우리 회사에 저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수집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수동으로 여러분들이 일일이 들어가서 수집하는 방법도 있고, 또 하나는 자동으로 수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동 수집하는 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크롤링이라는 게 있어요. 크롤링. 크롤링에 대해서 이제 좀 여러분들 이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뭐 정보를 어디서 수집해서 갖고 오는지 수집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 자, 그렇게 수집한 거를 이제 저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나 또는 여러 가지 이제 NoSQL 저장 장치에 저장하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처리하는 방법인데 보통은 요거 두 개가 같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보시면 돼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저장 처리하는 전체적인 거를 우리가 프레임워크화 시켜가지고 나온 게 있어요. 그거를 우리가 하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둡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다음 주에 좀 배울 거예요. 어, 다음 주에 어, 하둡이 뭔지, 그 다음에 빅데이터를 어떻게 저장하고 어떻게 처리하는지, 데이터를 저장하고 이제 그거를 처리해야 되겠죠? 음. 여기서 얘기하는 분석하고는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 분석하고는 조금 다른 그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 처리하는 방법까지를 이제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분석이 있겠죠? 분석하면 다양한 분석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 중에서 이제 데이터 분석하는 방법 중에 첫 번째가 통계 분석 방법. 통계적 활용을 이용을 해서 분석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가 데이터 마이닝 기법. 세 번째가 기계학습 기법. 크게 보면 카테고리로 요 세 가지로 쪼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통계 기법 또는 데이터 마이닝 기법, 기계학습 기법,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마이닝하고 기계학습은 거의 방법론적으로는 똑같아요. 근데 목적이 조금 틀려서 우리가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고 기계학습이라는 얘기도 하고요. 어, 그 기계학습 중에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알파고, 알파고 기계학습, 인공지능 알파고가 이 기계학습에 이제 포함이 돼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우리가 좀 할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하는 방법들이 뭐가 있는지 이런 것도 하고요. 그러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나온 최종 결과를 시무, 그러니까 visualization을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표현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쁘게 표현을 할 것이냐. 그죠? 그래서 다양하게 이쁘게 표시하는데 그렇게 표시하는 툴들이 요즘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픽 툴들이. 그래서 그런 그래픽 툴들이 뭐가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프로세스는 데이터 자원이 뭐가 있느냐, 그 다음에 그 자원을 어떻게 수집하느냐, 수집한 자료를 어떻게 저장하고 이 자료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처리한 걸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최종 분석을 하고 분석한 자료를 마지막으로 그래픽으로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이 순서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 순서에 대해서 하나씩 배운다는 얘기겠죠, 당연히. 그죠? 그래서 요번 주에는 데이터 소스 수집 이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전반적으로 한번 쭉 훑으려고 그래요. 쭉 훑어서 이런 게 뭐가 있는지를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 그 중에서도 앞에 데이터 소스하고 데이터 수집 부분을 요번 주에 배울 내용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요거에 나중에 이제 Hadoop이라는 이제 프레임워크가 있는데, Hadoop을 배우면 이제 분산, 분산 저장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또 MapReduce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이제 다음 주에 좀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많이 궁금해하는 게 이제 데이터를 어떻게 분석할 것이냐는 내용들이 있겠죠. 그래서 분석하는 방법에 한 삼 주에 걸쳐서 배울 거예요. 통계 분석 방법, 그 다음에 데이터 마이닝 분석 방법, 그 다음에 기계학습, 인공지능 처리하는 분석 방법, 이렇게 해서 삼 주에 걸쳐 가지고 우리가 쭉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전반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기업에서 활용하고 있는지 다양한 분야에서 의료 분야 또는 어떤 분야들, 그래서 활용 사례에 대해서 제일 십사 주 차에 어, 하고, 그렇게 하면 이제 요번 학기가 마무리가 되겠죠. 전체적인 이제 프로세스하고 이제 공부하는 우리 챕터 스케줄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 하는 거를 이제 배워보도록 하게, 할게요. 그 중에서 우리가 다음 주에 배울 내용이 있는데 Hadoop이라는 게 있습니다. Hadoop. Hadoop이라는 게 뭐냐면 대용량 데이터를 분산 처리할 수 있는 자바 기반의 프레임워크라는 말이, 프레임워크예요. 이 프레임워크라는 게 뭐냐면 여기 안에 있는 네모 박스들이 전부 다 뭐냐면 일종의 하나하나의 프로그램들이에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단위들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묶어서, 묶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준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 구성한 것들을 배포판이라 그래서 이거를 다 묶어가지고, 어, 이거를, 어, 설치할 수 있도록 배포합니다. 프로그램을. 이해되셨죠? 어, 그걸, 이런 얘기들을 우리가 다음에, 어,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여기 보는 것처럼 데이터 수집하고 저장하고 처리하는 요 정도 수준까지, 어, 요 정도, 물론 이제 분석도 들어가긴 합니다. 분석 툴까지 들어가서, 어, 하는 방법이 여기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부분이, 요 부분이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는 측면이고요. 여기가 데이터를 저장하고 여기가 분, 처리하는 이제 이런 그 여러 가지 툴들이 나와 있죠. 이 툴들을 묶어가지고 활용하는 거를 우리가 Hadoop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다음 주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이제 어떻게 데이터가 들어오는지 이 부분도 왼쪽부터 우리가 들어가야 되겠죠. 왼쪽부터 데이터가 들어가는 거. 그래서 오늘은 데이터 왼쪽에 들어가는 부분에서 Sqoop이라든가 Flume이라든가 뭐 이런 얘기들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어요.